대구 지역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중고등학생과 대학생을 위한 찬양 정기 모임이 열리고 있습니다.
자유로운 예배 분위기에 참석자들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. 배진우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매달 첫 주 토요일 저녁이 되자 중고등학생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합니다. 이곳은 예배자의 뜰 야드의 예배 모임. 한 시간에 걸친 찬양과 기도에 참석자들은 한껏 달아오릅니다. 이어진 설교 시간에는 설교자와 학생들이 대화를 주고받으며 시종일관 편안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.
평소 주일 교회 일요일 예배에서 볼 수 없던 좀 더 자유로운 모습들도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았고 학생들도 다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명확한 주제를 가지고 찬양이나 예배 같은 다양한 <clears throat> 요소들로 꾸려나갈 수 있는 야드처럼 이런 예배가 좀 더 많아지면 좋겠어요.
다음 세대 전문 사역자들의 협의체로 구성된 야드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지역 청소년 청년에게 찬양과 예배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
코로나 이후로 예배가 많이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, 우리들이 함께 청소년들이 함께 뛰며 예배하는 시간과 공간이 많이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청소년 예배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들을 제공하는 것에서는.
이를 위해 학생들이 접근하기 쉬운 대구 중심가에 위치한 대구제일교회에서 예배 공간을 내어주었고 매달 한 번씩 열리는 예배를 위해서 목회자와 전문 찬양 사역자들이 번갈아가며 순서를 맡아왔습니다. 야드에 참여한 스무 개 단체와 사역자들은 복음의 빚을 진 마음으로 모든 봉사자들이 이 사역에 동참하고 있으며 찬양과 예배의 자리를 계속 지켜나가겠다고 의지를 드러냈습니다.
야드의 그 설립하는 멤버들 자체가 다 동일한 마음으로 일종의 어, 은혜의 어떤 채무의식으로 모였습니다. 우리는 느끼고 이렇게 누렸는데 지금 세대는 못 누리니까 그래서 빚진 마음으로 하자 그래서 페이 같은 거고 그냥 재능 기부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저희가 그렇게 요청을 드리면 다 백 퍼센트 기쁘게 수락하시고 음향이나 이런 조명 같은 게 꽤 드는데 거기에서도 정말 좋은 마음으로.
또한 재능기부의 일환으로 야드는 중소형 교회들을 위한 연합수련회를 개최해 수련회 운영이 어려운 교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
저희가 자체적으로 수련회를 열 수 없는 교회들이 또 교사가 없어서 담당 교역자가 없어서 이박 삼 일 막 풀로 이렇게 수련회를 할 수 없는 교회들이 저녁 집회만이라도 와서 이제 예배 드릴 수 있도록.
다음 세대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예배자의 뜰 야드를 통해 청소년과 청년이 찬양으로 하나님을 드높일 수 있는 장으로 정착하길 기대합니다. cts 뉴스 배진우입니다.